바오 선생님의 시험.
오늘 배울 수업은 양심에 대한 거란다. 양심이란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의 판단을 내리는 스스로의 의지를 말하는 것이지. 여러분들도 앞으로 양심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면 안 돼요. 그렇다면 우리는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, 응? 모두 기상!
몽당 귀신이 나타났다.
뭐, 몽당 귀신이라고? 어디, 어디?
음, 그렇게 맨날 잠만 자서야 어디 훌륭한 신선이 되겠느냐? 잘 듣거라. 다음 시간엔 중간 시험을 보겠느니라.
예? 시험이요?
그래, 다들 열심히 공부하도록 해라. 알겠지?
아,
수업 시간에 열심히 들었다면 다 풀 수 있게 문제를 냈으니 복습을 열심히 하거라.
음, 어떡하지? 난 수업 시간에 계속 졸았는데.
차라리 체육시험이면 좋으련만. 아유, 큰일이군. 아유. 어, 샤오밍, 거기 공책 좀 빌려줘 보시지.
어? 내 공책은 왜?
아함, 이 몸은 마법 공부하기도 바쁘시거든. 도덕 시험까지 신경 쓸 여유가 없다, 이 말씀이지. <laughs> 이 슈잉님께서 특별히 네 공책을 봐주도록 하지.
됐네요. 자기 일은 스스로 하는 거야.
어, 치. 어? 야, 이게 뭐냐. 골팽뚱팽, 뭘 보고 있냐?
어, 이거 바오 선생님이 떨어뜨린 건데 말이야. 시험 문제 같아.
틀림없어. 시험 문제야.
뭐? 시험 문제? 시험 문제?
시험 문제?
얘들아, 그거 보면 안 돼.
왜 안 된다는 거야, 샤오밍?
이건 나쁜 짓이야. 선생님께 돌려드려야 돼.
당연히 돌려드려야지. 문제만 잠깐 보고 나서. <laughs>
그건 양심에 어긋나는 행동이라고.
양심? 그게 뭔데?
오늘 수업 시간에 배웠잖아. 몰래 시험 문제를 보는 건 옳지 않은 행동이야. 너희들 마음속에 한번 물어봐. 과연 이게 옳은 일인가?
어, 아... 어쩌면 선생님이 일부러 우리 보라고 떨어뜨린 건지도 몰라.
선생님이 왜 일부러 시험 문제를 떨어뜨리니?
그야, 우리가 다른 공부할 것도 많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그러신 거겠지, 안 그러냐, 얘들아?
맞아, 맞아.
옳소.
그럴 리가 없어. 말도 안 돼.
좋아, 우리 다수결의 원칙으로 정하는 건 어때?
다수결의 원칙? 그게 뭔데?
민주적으로 찬성이 많은 쪽으로 결정하자는 거지.
그래, 좋아. 다른 친구들은 너처럼 생각하지 않을 거야.
<laughs> 그럴까? 그럼 내 의견에 찬성하는 사람은 내 뒤에 서고 샤오밍 의견에 찬성하면 샤오밍 뒤로 서.
으쌰, 우린 슈잉이 무조건 맞다고 본다.
맞아.
어우, 어떡하지?
음, 뭐뭐 무술 연습할 시간이 더 필요하지 않나?
어, 맞네.
어,
역시 슈잉의 의견에 찬성일세.
어, 너희들 정말... 타오, 넌 안 볼 거지?
어? 나? 나, 나, 난, 나, 어, 어,
<laughs> 타오, 고민할 필요 없어. 어서 이리 와. 얼른 시험 문제 보고 나서 공 차러 가자고.
<laughs> 저 두루마리를 보면 시험을 잘 볼 수 있을 거야. 하지만 샤오밍 말처럼 이건 옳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참. 으아, 어쩌라고.
타오야, 항상 정직한 사람이 되거라. <laughs>
할아버지. 정직한 사람. 그래, 타오는 결심했어. 자, 난 여기.
치, 그래도 육 대 이야. 우리가 이겼다고. <laughs> 샤오밍, 너도 고집 그만 부리고 이리 와서 같이 보자. <laughs>
난 그런 짓은 절대 안 해. 너희들한테 정말 실망이야. 타오, 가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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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그럼 어디 한번 볼까? 짜잔! 우와! 오호라, 그렇지, 그렇지.
음, 도대체 이걸 어디다 빠뜨린 거지? 어딘지 알 수가 없구만. 오호, 이런, 여기 있었구만. <laughs>
아이고.
아이들한테 정말 실망이야. 도대체 무슨 생각들인 거지? 안 그래, 타오?
어? 어, 뭐, 뭐, 뭐가?
타오, 설마 너도 시험 문제가 보고 싶었던 거야?
어, 아니야. 난 그냥...
그럼 타오, 나랑 같이 공부하자. 내 공책이 있으니까 이걸로 열심히 공부하면 시험은 문제 없을 거야. 어때?
고, 어, 고마워, 샤오밍.
그래, 우리 지금부터 시험 공부하러 가자. 좋지?
어? 어, 저, 좋아. <laughs>
자, 지금부터 실습을 시작한다. 앞에 놓인 전지를 이용해서 꼬마 전구에 불을 켜는 것이지. 놓여있는 전지의 플러스 극에 전선의 한쪽을 연결을 하고 마이너스 극의 다른 한쪽을 연결하면 불이 켜지는 걸 볼 수 있지. 이 실험으로 간단한 전기의 원리를 설명할 수가 있어요.
타오, 지금 후회하고 있지? <laughs>
아,
사실은 시험 문제 보고 싶잖아, 그치?
타오, 속으면 안 돼.
어?
넌 올바른 선택을 한 거야.
어,
이끼.
어머머머!
치. <laughs> 과연 그럴까? 너 빼고 전부 본다를 선택했잖아, 안 그래? 많은 쪽이 옳은 거라고. <laughs> 어?
그렇지 않아. 숫자와는 상관없다고. 옳고 그른 건 양심에 관한 문제일 뿐.
치,
어?
양심이 뭐 어떻다고? 시험만 잘 보면 되지.
시험은 열심히 공부하면 잘 볼 수 있다고.
쉬운 방법이 있는데 뭐 하러?
그 방법은 틀렸잖아, 안 그래?
결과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니야?
과정이 정당해야지.
그건 네 생각이고 과정은 무슨?
그만들 좀 해!
아니, 아니 왜 그러니 타오?
어,
대체 무슨 일이야?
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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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유,
졸렸다.
어, 어, 와,
이 몸은 천하무적이라네.
타오?
어, 어, 알았어. 아이, 참.
하하, 드디어 시험이다. 문제 없지 뭐. <laughs>
아, 아, 음.
아, 이렇게 시험이 기다려지긴 또 처음이네. <laughs>
응, 드디어 시작이다. 우리가 백 점을 받는 시험 시간이야.
기대된다.
음, 공부는 많이들 했느냐?
아, 예!
허허, 모두 표정이 밝은 걸 보니 공부를 열심히 했나 보구나.
아,
자, 샤오밍도 옛다. 자, 그럼 시작하거라.
룰루룰루룰루. 에? 뭐지? 어라라, 문제가 다르잖아.
슈잉군, 뭐가 잘못됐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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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선생님, 이게 시험지 마, 맞나요?
음, 시험지가 틀림없다만.
에?
왜 그러냐, 슈잉?
아, 아니에요, 선생님.
헤헤, 문제가 너무 쉬워서 그러나? 열심히 공부했다면 그럴 수도 있어요.
이게 아닌데, 망했다.
이게 뭐냐?
걸렸다.
음흠.
시험 잘 봤어?
어, 샤오밍이 도와준 덕분이야.
아, 내가 뭘. <laughs> 우리 오늘은 신나게 놀자.
그래. <laughs>
야, 니들이 괜히 이상한 거 주워와가지고 시험만 망쳤잖아.
이보게 남 탓하지 말게. 남자답지 못하게 수리.
차, 넌 시험을 망쳐도 괜찮은가 보구나.
아이고, 실은 걱정일세. 답을 하나도 못 적었으니. 아유, 아유.
자, 드시지요.
응, 시험은 잘 끝났습니까?
예, 무사히 끝났습니다, 교장 선생님.
올해도 역시 같은 방법으로?
예, 당연하지요.
여전히 짓궂으시군요. <laughs> 바오 선생님의 도덕 시험이 양심을 시험한다는 걸 아무도 모를 겁니다.
언젠가는 알게 되겠지요. 그래야 훌륭한 신선이 될 테니까요. <laughs>
나쁜 유혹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한 타오와 샤오밍은 시험을 잘 볼 수 있었네요. 양심은 지키기 어렵지만 대신에 우리의 마음을 건강하게 해준답니다.